아, 이 자발적인 어, 우리 인터뷰 어, 이 하고 싶으신 분들 저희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디서 오셨어요?
어, 전라남도, 아니, 전라북도 남원에서 왔습니다.
전라북도 남원에서.
예, 예.
아니, 여기는 영남인데 여기까지 오셨네요.
아, 그, 손가락 혁명군 그 발대식 때도 광주에서 참석했고요.
네.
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자영업을 하고 있고요. 그, 자, 그 식당에 식재료를 납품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어떤 일을 하십니까? 아, 그러세요.
예, 예.
좀 경제가 좀 어떻던가요, 요즘에?
어, 지금 실제 체감하는 부분은 가장 경기가 어려울 때 가장 먼저 지출을 줄이는 것이 먹는 것, 특히 외식을 많이 줄입니다.
네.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식당에 납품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매출이 엄청나게 감소하고 있고요.
네. 네. 네.
그런 관점에 봤을 때 이재명 시장을 제가 지지하는 이유는 그 지역 상품권을 주는데 그걸 소득, 기본소득을 통해서 그 지역 상품권을 준다는 게 저희 같은 남원 같은 작은 소도시 같은 경우는 그런 기본소득이라는 걸 통해서 지역 상권이 살아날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이재명 시장을 열렬히 지지하고, 그런 것 때문에 원래 오늘이, 오늘도 납품을 해야 되는데 원래 오 일 근무제로 해가지고 오늘을 쉬고 내일을 납품을 하려고 일부러 시간을 내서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요.
네. 아, 네. 아, 예, 예. 아, 네네. 어, 그래. 네.
여기 현장 분위기를 보니까 이재명 시장님이 그 여기 영남에서 부산에서 그 이 위를 탈환하시고 서울 그 이재명 시장님의 그 어떤 그 본진, 본진에서 그 한, 예, 수도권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를 지, 지지율을 얻으셔서 결선 투표를 가셔서 그 안희정 지지자들과 이재명 지지자들과 그리고 최성 후보의 지지자들과 국민들께서 다시 한번 그 올바른 선택을 해주셔서 그 이재명 시장님이 꼭 그 더불어민주당 경선 후보가 될 것 같고요.
네네. 네. 네. 수도권. 네. 음, 네. 네.
그렇다면 당연히 기호 일 번은 이재명 시장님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기호 일 번 이재명 시장님을 응원합니다.
네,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아유, 멀리서 오셨는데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